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광고 시간에 소개 못한 결혼 후 오늘 예배 처음 참석한 가정, 우리 구창모 윤지원 우리 성도님 가정 자리 잠깐 일어나실까요? 행복한 가정 이루세요. 우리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한번 옆에 분하고 인사하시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그렇게 형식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마음을 담아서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크리스찬 의사이면서 심리학자인 폴 투르니에가 지은 인생의 사계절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인생의 발달 단계를 사계절에 비유하여 설명한 책입니다. 우리 인생에 봄과 같은 유년기가 있습니다. 마치 새싹이 돋아나듯이 희망이 넘칩니다. 사랑을 많이 받는 그런 단계입니다. 아직 연약하기 때문에 두려움도 많습니다. 그런 유년기가 우리 인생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름과 같은 성년기가 있습니다. 성장하는 때입니다. 성숙되는 때입니다. 이때에는 자기가 세운 목표와 확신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성년기에도 역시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통하여 연단받게 됩니다. 성숙하게 됩니다. 변화가 나타나는 그런 성년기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치 여름이 지나가면서 선선한 바람이 불듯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가을과 같은 황혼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노년기입니다. 이때에는 삶의 열매를 거두어들이는 추수의 때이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겨울과 같은 죽음이 있습니다. 인생의 겨울입니다. 이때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면서 하나님과 새 생명의 관계 속에서 영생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겨울과 같은 시기입니다.
폴 투르니에는 우리 인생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그 단계마다 주는 은혜가 있고 의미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지나간 시간들에 대하여 아쉬워할 것도 아니고 후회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실망하거나 낙심할 것도 아니라고, 지금 내가 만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이 시기에 의미를 건져 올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그 단계마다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 중요한 순간은 만남의 순간입니다. 배우자를 만납니다. 좋은 친구를 만납니다. 좋은 책 한 권을 만납니다. 영화 한 편을 만납니다. 자연을 만납니다. 자연 속에서 일어나는 자연 현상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 복음을 들려주는 전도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런 만남을 통하여 내 인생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성장하며 더 성숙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만남들 가운데 가장 소중한 만남, 복된 만남이 있는데 이것을 놓치지 말아라. 이 만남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날 때 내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예비하신 위대한 일, 놀라운 일들을 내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어떤 계절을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지금 어떤 계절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크게 변화시킨 사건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만났던 그 만남들 가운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신앙의 체험이 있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하갈이라는 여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아브람과 사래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하나 받습니다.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리라. 그런데 10년이 지나도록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사래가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사래의 몸종인 하갈을 통하여 자녀를 얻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간적인 계획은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임신을 하자마자 사래 여주인과 하갈 몸종이 서로 갈등을 겪게 됩니다. 결국 견디다 못한 하갈이 집을 나가게 됩니다. 광야로 나아가 방황하게 됩니다. 그 방황하는 하갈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그의 삶을 붙들어 주시면서 다시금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하갈을 만나주신 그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주십니다. 하갈이 체험했던 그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체험해야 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체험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7절과 8절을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7절, 8절 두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아멘. 여기 7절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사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말라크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사자라는 표현은 천사라고도 번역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주시는 존재, 그래서 사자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눈에는 볼 수 없지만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만나서 대화할 수 있도록 우리와 같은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존재가 오늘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신약시대의 예수님이 성육신, 우리와 같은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시기 전에 구약 사건 속에 보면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을 여호와의 사자가 만나주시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사건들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사건이 오늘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이라는 여인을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광야입니다. 남쪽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 하갈이 어느 한 오아시스를 만나게 됩니다. 샘이면서 우물입니다. 그곳을 향하여 가보았더니 한 사람이 거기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오늘 하갈을 만나는 장면. 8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자가 오늘 하갈에게 제일 먼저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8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에 대하여 하갈이 받았던 처음 생각, 처음 느낌은 무엇일까요? 아니, 이분이 나는 모르는 분인데 이분이 내 이름을 알고 있어. 하갈이라는 내 이름을 알고 있어. 종이라는 신분을 알고 있어. 그렇다면 내가 지금 왜 광야로 나왔는지, 내가 지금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단 말인가? 그래서 하갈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8절 끝부분을 보십시오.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저 도망자입니다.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던지셨던 질문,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나왔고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은 책망 같아요.
내 자리를 좀 지켜라. 내 인생의 현주소는 무엇이냐? 책망같이 들리는데 오늘 이 질문 속에 하갈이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 앞서 사래의 여종 하갈아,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은혜를 받아요. 이분이 나를 다 알고 있구나. 그래서 이 질문을 하갈은 어떻게 이해했는가 하면, 너 참 힘든 인생을 살고 있구나. 고단한 인생을 살고 있구나. 지금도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너 참 고생이 많구나. 내가 다 알고 있다. 하갈은 그렇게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갈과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하갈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갈이 힘들고 억울해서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하갈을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장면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갈을 찾아가셨을까요? 왜 만나주셨을까요? 왜 그의 마음을 만져주고 계실까요? 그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비록 몸종이지만 그도 하나님이 사랑해야 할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으신 인생이기 때문에, 또 하나 그가 아브라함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 연결되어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의 복 중에는 아브라함의 씨가 임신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하갈에게 다가오셔서 하갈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찾아 올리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조금 실수하고 우리가 조금 잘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빗나간다고 해서 하나님이 단번에 심판하시거나 단번에 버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기다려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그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성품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 보실까요? 하갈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오늘 하갈이 가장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하나님의 사자가 하고 있습니다. 돌아가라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너무나 힘들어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 지금 집을 나왔는데 돌아가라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래의 수하에서 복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차라리 죽는 게 낫지. 내가 그거 싫어가지고 지금 거기에서 뛰쳐나왔는데 다시금 돌아가라? 그 밑에서 그에게 복종하라? 참 감당하기 어려운, 따르기 어려운 말씀을 하나님이 이 하갈에게 주셨습니다. 여기 복종하라는 이 표현을 원문대로 보면은 안하라는 말이에요. 원래 복종이라고 번역을 했지만 이 안하라는 말은요, 학대라는 말입니다. 그가 임신하자 사래가 자기를 학대했잖아요. 그게 아나예요. 근데 여기 복종하라는 이 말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갈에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재귀 명령형으로 말씀하십니다. 그건 뭐냐면 스스로 그것을 하라는 거예요. 스스로 학대하라는 거예요. 내가 사래의 명령을 따라서 사래의 그 수하에서 억지로 복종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집으로 돌아가서 시키지 않아도 너 스스로 낮아져서 내가 스스로 감당하면서 내가 스스로 겸손히 그 일들을 감당해라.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이것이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어찌 보면은 이 하갈 입장에서 가장 감당하기 어려운 명령을 하나님이 하갈에게 주셨습니다. 자신을 낮추라, 자신을 훈련하라, 자신을 스스로 학대하라, 너 자신을 부인하라. 이것이 내가 살 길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렇게 하갈을 위하신다면, 그래, 내 친정 애굽으로 가라. 아니면 애굽에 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새로운 도시로 가서 정착해라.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왜 다시금 돌아가라고, 그 어두운 현실, 힘든 현실로 돌아가라고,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 이것이 하나님이 하갈을 살리는 길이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오늘 하갈에게 그 말씀을 하십니다. 하갈은 몸종입니다. 노예입니다. 노예는 주인이 풀어주지 않는 한 그는 평생 노예입니다. 도망자입니다. 자녀를 낳아도 노예의 아들이 되고 도망자의 아들이 되어 신분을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때에 자유를 주지 않는 한 그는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돌아가는 것이 길이야. 돌아가는 것이 본질이야. 그리고 그 수하에서 내가 낮아지고 겸손히 감당하는 것, 어둡고 어려운 현실이지만 내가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마음이라고. 오늘 현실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붙잡는 것, 이것이 본질이고 이것이 내가 살 길이라고 오늘 하갈에게 말씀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갈을 찾아가셨던, 만나주셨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고 만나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11절 말씀 보십시오. 하갈이 만난 하나님, 하갈을 위로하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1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자가 오늘 하갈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복중에 있는 아이 아들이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스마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들으심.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갈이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름 속에 이스마엘이라는 의미를 담겨주셨습니다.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녀를 낳으면 부모가 이름을 짓죠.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름을 지어주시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내가 돌보겠다, 내가 책임지겠다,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름을 지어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오늘 하갈의 그 아이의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은, 하갈아, 그 아이는 내가 책임져 줄게. 내가 이름을 지어주니 내가 보장해 줄게. 그 이름의 뜻 내가 듣고 있어. 너의 눈물, 너의 고통, 너의 부르짖음, 너의 신음소리 내가 다 들었고 내가 지금도 듣고 앞으로도 들을 거야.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보여주신 자기의 모습입니다. 여기 두 번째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신앙적 교훈이 있습니다. 하갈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들어주시는 하나님, 듣고 계시는 하나님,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만나야 할 하나님도 바로 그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신음소리, 우리의 아픔소리, 우리의 울부짖음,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사실 하갈은 지금 이 상황을 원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아브라함의 아이를 얻고 싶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 아닙니다. 전혀 원하지도 않았던 상황이에요. 자기의 여주인이 그렇게 시켜서 자기는 그렇게 그냥 따라갔을 뿐이에요. 대리모가 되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을 다 보고 계셨고 하나님이 듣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때 내가 속으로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울었는지, 얼마나 저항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렇게 울부짖었던 소리를 내가 다 듣고 있다. 그 이야기를 오늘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시면서 하나님이 하갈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우리의 울부짖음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가장 선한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책임지시는 하나님. 다윗의 신앙 여정을 보면은 그가 어려움이 참 많았어요. 그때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풀었고 예배로 풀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어주심을 그는 체험했어요. 시편 34편 6절에 보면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하나님이 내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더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세요. 기도해라, 부르짖어라, 내가 듣고 있다, 내가 응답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신다는 분명한 확신만 있다면 하나님이 이미 들어주셨고 지금도 듣고 계시고 앞으로도 내 삶 가운데 눈물, 아픔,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맞이하시고 만나시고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에 대한 체험이 있을 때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칼릴 지브란이 쓴 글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당신의 눈물 앞에 하나님의 선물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그 시간, 그 미래에 하나님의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눈물로 부르짖는 그 시간, 하나님이 들으시고 내게 내가 만들지 못하는 선물, 여호와 이레로 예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오늘 하갈이 만났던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또 한 가지 13절 말씀 보실까요? 하갈이 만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세요? 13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여기 보시면 하갈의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뱃속에 있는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시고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새 힘 주시고 내가 내 모든 삶을 듣고 인도하리라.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니까 하갈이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해요. 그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드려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보신 적 있으세요? 성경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요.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신앙 고백으로 짓는 것처럼 오늘 하갈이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요. 그 이름은 무엇입니까? 엘로이라고 짓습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예전 번역 성경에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나를 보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하갈이 하나님의 이름을 짓습니다. 여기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볼 수 있겠어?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보고서 이렇게 살 수 있겠어? 하나님을 보는 것도 불가능한데, 하나님을 본 사람은 모두가 다 죽는다고 했는데 나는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을 본 사람으로서 나는 이렇게 살아있어. 이것이 바로 하갈이 경험했던 신앙 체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조금 더 이거를 적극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살펴보십니다. 나를 보고 계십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하갈이 만났던 하나님, 세 번째로 살펴주시는 하나님, 나를 살펴주시는 하나님을 하갈이 만났고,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고 고백해야 할 하나님, 나를 살펴주시는 하나님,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지은 다음에 그 다음 절 한번 보실까요? 14절 앞부분 제가 봉독합니다. 이름으로 그 샘을, 하갈이 하나님을 만난 그 장소 샘 우물을 브엘라 해로이라 불렀다. 브엘라 해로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면서 살아계시는 하나님, 그의 우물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만난 하나님의 그 체험 현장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갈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갈은 자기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하갈의 인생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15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하갈의 인생, 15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기 15절 한 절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며 순종한 하갈의 모습이 나와요. 집으로 돌아가라. 그 수하에 복종하라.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 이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마엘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15절 말씀 보십시오. 누가 이름을 지었다고요? 하갈이 이름을 지은 것 아닙니다. 누가? 아브라함이 이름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 얘기 뭡니까? 자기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난 모든 신앙의 체험을 아브라함에게 다 털어놓았다는 거예요. 내가 집을 나가서 방황할 때 하나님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내게 약속을 주시고 이름까지 지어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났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갈의 신앙 체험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이스마엘이라고 이름을 짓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하나님을 체험했으니까 순종하면 되지. 여러분, 그것이 쉽던가요? 믿음으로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쉽던가요? 쉽지 않아요. 순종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오늘 하갈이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힘과 비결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분명히 만났기 때문에 그 만남을 통하여 믿음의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하나님이 보장해 주신다고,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하셨어. 그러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거야. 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해요? 믿음이 약해서 그래요. 왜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의 머릿속에는 믿음이 있는데 삶 속에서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살피시는 하나님, 들어주시는 하나님, 오늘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면서 그 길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예비 신랑 신부가 만나서 이렇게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하면서 이 자매가 형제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 우리가 결혼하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결혼하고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꼭 손잡고 기도하고 잠들면 좋겠다고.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신혼생활하면서 그 약속대로 날마다 잠들기 전에 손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하고 또 내일을 준비하며 감사하고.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아내가, 여보, 그래도 오늘 약속한 대로 손잡고 우리 기도하고 자야지. 그랬더니 그 남편이, 아, 오늘은 당신 혼자 기도해, 당신 혼자 기도해. 그리고 그냥 침대에 누웠어요. 그러니까 이 아내가 그래도 약속한 건데, 그래서 침대에 누워있는 그 남편의 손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오늘 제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무슨 속상한 일이 있는지, 무슨 회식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내 남편 붙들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잘못한 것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그 남편을 붙잡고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누워있던 남편이 눈을 뜨고 벌떡 일어나더니 아내 귀에 대고 이렇게 속삭였다는 거예요. 여보, 여보, 하나님한테 나 술 취했다고 하지 말고 그냥 아프다고 해줘. 여러분, 하나님이 다 듣고 계세요. 속삭이는 것까지 듣고 계세요. 아니, 하나님이 이미 다 보셨어요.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얼마나 아픈지, 내가 길이 보이지 않아서 얼마나 방황하고 있는지 이미 다 보고 계시고 이미 듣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 내 문 앞에 와서 계속 노크하고 계세요. 내가 들어가기로 원한다. 내 심령 속에 들어가기로 원한다. 내가 너를 붙들기로 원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잊어버리지 마, 잊어버리지 마. 내가 너를 붙들고 내가 너와 함께할 거야. 하갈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의 인생이 바뀌어요. 그의 상처가 치유함 받아요. 하갈이 분노와 원망했던 그 시간과 삶이 오히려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이 넘치는 삶으로 바뀌어요. 무너진 심령, 어두웠던 마음 가운데 밝은 빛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여러분, 하갈뿐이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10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보살피시는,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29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런 비유로 말씀하세요. 저 참새를 보아라. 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물며 너희 머리털까지도 다 세시는 하나님이 지금 너희들을 보고 계신다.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하나님이 너희들을 보살피고 계신다. 그리고 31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희를 보살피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희의 부르짖음 듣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달려오고 계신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눈과 마음은 우리의 삶에서 결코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반드시 주님은 찾아오셔서 만나 주십니다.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 그 보살피심 가운데 오늘 하갈이 그랬죠. 브엘라해로이, 지금 내가 있는 이 삶의 터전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터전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보살피시는 현장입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삶의 터전 가운데 확인되고 간증으로 나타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